알리에서 드리미 로봇청소기 취향대로 쿨하게 준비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주자 Dreame Bot L10s Pro Ultra Heat. 가격부터가 심상치 않죠. 62,000원 할인 코드에 신한국민 롯데카드 30,000원 결제 할인, 토스페이 네이버페이로 $11까지 추가 할인. 이 모든 걸 더하면 최종 구매가가 604,590원. 이거 실화냐고요? 이 녀석은 온수세척과 열풍건조, 냄새 탈취, 자동세척까지 다 해주는 알아서 다 하는 스타일. 7000파의 강력한 VOL Max 흡입력에 dual scrub 시스템, AI 기반 매핑과 장애물 회피, 그리고 58도 온수로 걸레를 뽀송하게 세척해주니 집안 구석구석 먼지와 세균까지 싹쓸이. 귀찮은 먼지통 비우기, 걸레 빨기, 물 보충. 이젠 로봇이 알아서 척척. 앱으로 구역 청소, 스케줄 설정, 음성 제어까지 가능하니 이제 집안일은 설정만 하면 끝. 내가 청소했나? 헷갈릴 정도로 바닥이 반짝입니다. 두 번째 주자 드리미 L40S Pro Ultra. 네이버 최저가 100만원 초반대에 등장했지만 지금 할인 들어가서 90만원대. 코인 할인 4,215원, 10만원 코드 할인, 카드 결제 3만원 할인까지 싹 다 챙기면 최종 구매가 956,595원. 이 가격에 이 스펙 실화냐는 말이 절로 나오죠. L10S Heat와 비교하면 자동화, 흡입력, 매핑 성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19,000파의 괴물급 흡입력에 3D 스마트 장애물 회피, AI RGB 카메라와 dual light로 집안 모든 장애물을 척척 피해갑니다. HyperStream dual brush로 머리카락 엉킴 걱정 끝. Triple Up brush control로 카펫 바닥 걸레까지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Power Dock Station이 75도 온수로 걸레를 빡빡 세척, 열풍으로 뽀송하게 말려주고 물도 자동으로 보충해주니 내가 언제 걸레 빨았지? 싶은 순간이 옵니다. 40mm 문턱도 거뜬히 넘고 스마트폰 앱이나 음성명령으로 구역 청소 스케줄 금지 구역까지 세팅 가능. 반려동물 털, 미세먼지, 음식물 부스러기까지 모조리 흡입. 이 정도면 집이 아니라 호텔 아니냐는 소리 듣고 싶다면 L40S 프로 울트라가 정답입니다. 결론? L10S Pro Ultra Heat는 가격도 착하고 청소도 똑똑하게 원하는 분께, L40S 프로 울트라는 최강 흡입력, 자동화 끝판왕 원하는 분께 추천. 할인은 한정이니 고민하다가 먼지 쌓이기 전에 쿨하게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이제 집안일은 로봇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